네, 다음으로는 학습분석학 trend and issue를 주제로 두 개의 발표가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이화여자대학교 교육공학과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LAPA 연구실 신윤미 학생이 학습분석학과 관련한 대표적인 국제학술대회죠. Learning Analytics and Knowledge의 proceeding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이 분야 연구 트렌드와 LAPA 연구실 연구 현황을 짚어보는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소개받은 신윤미입니다. 전 이화여자대학교 교육공학과 박사과정생으로 지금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Trend and Issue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LAK 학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엘에이케이란 학회를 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직 생소한 어, 학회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먼저 어, 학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총 이제 학회가 육 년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때 육 년간 이루어졌던 연구 주제 트렌드는 어떠했는지 말씀을 드리고, 그 앞에 세션에서 LAPA 연구 단계는 어떻고 이제 그, 어, 단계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조금은 서로 이제 공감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저도 반영을 해서 엘에이케이와 비교한 라파의 시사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에이케이는 국제학술대회로, 어, 솔라와 에이씨엠에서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는 학회 학술대회입니다. 어, 솔라는 교수와 학습 그리고 훈련, 개발 이러한 영역에서 그 분석학에 대해서 분석학에 대한 역할과 영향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다양한 학문을 좀 가지고 다양한 학문에서 연구하고 계신 그런 연구진들로 구성되어 있는 모임입니다. 그 모임과 이제 에이씨엠이 같이 공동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학회 같은 경우에는 어, 엘에이케이뿐만 아니라 라씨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는 그, 어, 이런 학회 주제뿐만 아니라 분석, 학습 분석을 위한 분석 기술을 좀 소그룹으로 워크숍 형태로 진행을 해서 조금 심도 있는 학습 분석학에 대한 주제를 조금 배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엘에이케이에서의 그런 좀 목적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학습 분석학에 대한 연구를 전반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그런 모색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학술 대회를 가면은 그 공, 참여하시는 분들 간에 그런, 어, 논의를 할 수 있는 장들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각자 가지고 있는 고민은 무엇이고 그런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논의를 좀 많이 하고, 이를 통해서 엘에이의 연구를 연구 기반을 마련하는 이제 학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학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럽과 미국을 번갈아 가면서 일 년에 한 번 진행되고 있고요. 현재는, 어, 한 오 일 동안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올해 LAK 이천십육 년에 제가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이제 찍어온 사진이고, 어, 영국 에딘버러 대학에서 이번에는 오 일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keynote 강연과 pre-conference 그리고 main conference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의 학회 연구 주제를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어, 초기 단계에서부터 이제 최근까지의 모두를 조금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학회의 흐름과 구성은 어떠했고 그리고 학회에서 세션과 proceeding에 대한 빈도는 어떠했는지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았고, 그 proceeding에서의 제목, 초록, 키워드를 조금 분석을 하면서 이제 연도별로 약간 트렌드가 조금 다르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흐름 및 구성을 살펴보시면 학회가 이제 pre-conference랑 main conference 이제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Pre-confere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크숍 형태의 전일제, 반일제 형태의 워크숍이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main conference 같은 경우에는 삼 일 이 진행이 되고, 다른 학회와 마찬가지로 이제 keynote와 keynote 관련된 패널, 토론 이런 것이 있는데, 제가 가서 조금 새롭다라고 느꼈던 거는 이 Firehose라는 그런 세션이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보통 학술대회 같은 데 가면은 포스터 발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보통 이제 저기 끝에 포스터가 있어서 다들 이제 커뮤니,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누가 왔는지 뭐 서로 얘기도 해야 되고 어떻게 지냈니 이런 안부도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 포스터에서는 사실 포스터 세션에 여러분들이 가서 큰 많은 시간을 이제 할애하기가 어렵다라는 걸 저도 좀 많이 느꼈는데, 이 학회에서는 학회 마지막 날 그 keynote 강연을 하는 그 곳에서 어, 포스터 발표를 준비한 사람들이 다 나와서 피피티 하나에 이제 피-, 자기 포스터를 이제 좀 발표하는 그런 일 분, 일 인당 일 분의 시간을 좀 주어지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놀라웠는데, 더 놀라웠던 건 학회 마지막 날 이 마지막 시간에 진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keynote 강연장이 가득 찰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새로움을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음, 박사학위 과정생들을 대상으로 한 그 학습 분석학 관련된 콘서, 컨, 컨소시엄 또 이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어, LAK에서 이제 세션과 proceeding의 빈도를 조금 분석을 해보았어요. 이제 초기 초창기 이천십일 년도에는 좀 다섯 개의 세션에 스물여덟 개의 proceeding이 진행이 되었고, 그 점차적으로 진행이 계속 주기적으로 이제 증가를 하고 있다가 보시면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적인 증가를 하신, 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proceeding이 총 이백구십이 편이 육 년 동안 이제 발표가 되었는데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거의 반 정도가 그 전후 이렇게 발표가 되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조금 이천십오 년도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연구도 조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는 부분을 조금 해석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걸 분석하면서 이제 proceeding에서의 제목, 키워드 초록을 보면서 이제 조금 제가 각 연도별로 연구 트렌드를 좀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첫 해로 엘에이에 대한 그 첫 발걸음을 내딛었던 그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캐나다에서 학술 대회가 열렸는데 첫 학회이니만큼 그 엘에이에 대한 가능성을 탐색한 그런 자리였습니다. 특히 이제, 어, 교육적인 분야에서도 그렇고 데이터가 굉장히 증가를 하다, 데이터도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지만 사실 계속적으로 학습자가 줄어드는 데 반해서 학-, 교육기관에서는 학습자도 줄어들고 비용적인 측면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비용적인 측면을 고려를 해야 되지만 효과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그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이러한 것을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할까에 대해서 엘에이를 약간 학습분석학 쪽을 조금 관심을 가지고 이 학회가 조금 시작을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조금 학회의 테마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었던 내용을 좀 참고를 해보았고요. 근데 이제 초기 단계인 만큼 여러 가지 시도를 조금 하고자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세션을 보면은 세션 같은 경우 그 차후 점점 세션이 점차적으로 세분화되고 있다는 게 느껴졌는데, 이때는 초기 단계다 보니까 엘에이의 비전은 어떻고 개념은 어떻고 뭐 엘에이를 위한 뭐 아이디어 이런 전반적인 되게 범주가 큰 세션을 위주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캐나다, 이때도 이제 이천십이 년 캐나다에서 열렸는데요. 이때는 조금 그 전 단계보다는 진화된 엘에이를 조금 가고자 하는 그런 방향성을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 엘에이의 역할과 도전, 기회, 모색을 하기 위해서 그런 통합적이고 전체적인 엘에이의 비전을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구에서 응용도 해야 하지만 이론적인 맥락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 많이 언급이 되어 있었고요. 그 내용 중에서 조금 눈여겨서 제가 봤던 부분은 이때 시각적인 분석이 굉장히 이때 이천십이, 십이 년도에 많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조금 알게 되었어요. 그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왔던 게 시각적 분석 프로젝트에 대한 연구인데, 어, 이 프로젝트는 학습의 환경과 학습 방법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시각적인 분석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프레임과 도구를 개발해야 된다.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연구가 진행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어, 이때 예측 모델에 대해서 연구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까, 어, 발표 피피티에서 나왔던 것처럼 퍼듀 대학에서 했던 코스 시그널 같은 것도 이제 이때 이 시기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천 시스템을 개발하는 연구도 이천십이 년에 이루어지게 됐고, 또 하나 좀 이천십이 년에 눈에 띄었던 것은 소셜 러닝이라는 세션이 굉장히 많이 이, 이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소셜 러닝의 분석 접근법은 어땠고 이 분석을 위한 모델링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벨기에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좀 이 년, 삼 년 차에 접어드니까 LA 연구가 되게 필요하다는 걸 인식하고 그만큼 또 중요하다는 걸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학회에서는 엘에이의 이론과 반복론, 방, 방법론적인 수준을 조금 확장하고자 이러한, 어, 목적을 가지고 이천십삼 년 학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천십삼 년에 무쿠가 나오면서 조금 환경 무쿠와 에스엔에스의 학-, 환경에서 나타나는 학습자의 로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 그런 상호작용에 대한 연구가 많이 있었습니다. 교수자와 상호작용, 동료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콘텐츠 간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이 좀 연구가 되어 있었고, 이때 당시 어, 학습 지원을 하고자 하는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고 확대가 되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에는 미국에서 열렸는데요. 조금, 어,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엘에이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연구하시는 분들의 학문 분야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들 간의 이 엘에이에 대한 이해 형성이 필요한데, 이 형성을 위해서 엘에이의 접근은 어떻고 분석 방법은 어떠한지에, 어떠한지를 조금 수렴하기 위해서 이천십사 년도 학회가 조금 그 부분에 맞춰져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학습을 위한 이론적인 개념이나 설계적인 측면 이런 부분이 좀 강조돼서 나와 있었고, 그리고 좀 환경적인 측면에서 아까 다양한 환경도 있었지만 이때부터 약간 비형식적인 학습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분석 방법에 대해서 조금, 어, 다른 부분이 있었던 게 텍스트나 영상을 조금 로그, 온라인 로그 데이터뿐만 아니라 그런 데이터도 분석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 교육 과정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학습자들이 강좌 등록을 하는 패턴을 가지고도 학습자의 학업 성취를 예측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었던 거는 데이터의 크기였던 것 같습니다. 데이터의 크기가 굉장히 우리에게 많이 다가오고 있고 학습 전반적인 상황에서 데이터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가 굉장히 영향력이 있다, 이런 것을 조금 강조하고 있었고요. 학회 전반적으로. 그리고 앞 그 전에는 약간 클러스터, clustering이나 데이터 마이닝과 같은 게 집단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거였다면 이때부터는 약간 개별 학습자의 포커스를 맞춰서 조금 더 분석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이 조금 들어가 있었고, 그 러닝 사이언스와 컴퓨터과학 같은 분야에서도 엘에이가 점차 이제 연결되어 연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조금 중점적으로 볼 수 있었던 거는 특정 전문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 종사자분들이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연구들이 실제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어, 뭐 도-, 대시보드를 개발한다거나 이를 검증하거나 그리고 교내, 아, 교육기관에서 데이터 수집 정책을 수립을 할 때 뭐 어떠한 것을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실증적인 측면의 연구를 다룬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랑 하드웨어 측면에 대해서 많이 연구가 있었고, 아까 앞서 그래프를 보셨을 때 이천십오 년도가 굉장히 양적인 증가가 많이 있었다는 거를 이제 기억을 하실 텐데요. 그 양적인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거에 대한 연계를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인식을 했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좀 학습 분석학에 대한 질적인 강화가 필요하겠다라는 것에 중점적으로 맞추고 이제 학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중요했던 것은 이제 학문 분야가 워낙 참여하고 계신 연구진들의 학문 분야가 다양하다 보니까 그분들의 연결을 위해서 어떻게 그 엘에이에서 좀 더 어, 활성화된 연구를 하고 통찰, 그들의 통찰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해서 이론적이고 실천적인 그런 관련된 연구를 조금 진행을 많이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내용 같은 경우는 앞에 내용과 이제 겹치는 부분이고, 그리고 조금 실제로 가서 굉장히 놀랐던 것은 이번에 일 차년도에서 앞서 이제 케이스 스터디 발표했던 것처럼 웨어러블 기기를 가지고 저희도 이번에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 실제로 가니까 되게 온라인 플랫폼에서의 그런 학습자의 로그 데이터뿐만 아니라 eye tracker나 wearable device에서의 그런 데이터를 학습 맥락에 가지고 와서 어, 분석을 하고 그리고 뭐 모델을 개발하는 이런 연구가 같이 이루어지고 있, 이루어지고 있어서 우리 또한 이렇게 관련성이 있는 연구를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육 년 동안의 그런 연구 흐름을 좀 살펴보니까 좀 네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LAK 방향에 대해서. 그래서 아까 계속 실제 데-, 엑셀 데이터를 보셨을 때 데이터가 익명화되어 있다는 것을 계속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인정보 보호뿐만 아니라 지금 엘에이케이에서는 학습자의 그런 연구 윤, 아, 그 연구자의 연구 윤리 그리고 더 나아간 연구 대상자 보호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비단 그 학습자들의 로그 데이터에 대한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그 학-, 개별 학습자의 자유 혹은 인간의 존엄성까지 정말 거시적인 측면에서의 그런 연구 윤리에 대한 관심을 조금 점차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연구의 흐름이 그러니까 탐색 단계에서부터 보시면 이제 탐색, 이론을 기반한 연구, 그리고 개발과 실험 했다면 이제는 현장에 적용하고자 하는 단계에 이르렀다라는 것에 조금 방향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단순한 예측과 이제 처방하는 연구가 주로 많이 이루어졌었는데 현재는 이제 학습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사회 문화적인 맥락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반영한 교수 학습 상황의 해석이 필요하고 교수와 그 학생의 역량을 증, 역량을 증진시키기 위한 노력이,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약간 제가 교육공학을 좀 공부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엘에이에서도 교육공학적인 시사점이 중점적으로 이제 강화되고 있다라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데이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게 굉장히 학습 분석학이 데이터를 가지고 다루는 학문이다 보니까 이게 항상 늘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두 가지로 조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굉장히 이제 다양해지고 있다. 데이터 그 특성 자체가. 그냥 비단 뭐 온라인 로그 데이터뿐만 아니라 아까 보신 케이스 스터디에서처럼 웨어러블 디바이스에서도 학습자와 관련된 그런 데이터가 이제 나올 수 있고, 향후 이천 년도 저희 연구에서도 eye tracker를 통해서도 학습 관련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뭐 되게 무한히 다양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과 어, 해석적인 측면, 그러니까 기존에는 온라인 행동 로그 데이터만 가지고 약간 해석을 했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 부분으로는 학습자의 그런, 어, 전체적인 충분과 해석, 충분한 해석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습자의 특성, 행동, 그리고 정서 같은 그런 부분에서를 조금 같이 맥락적으로 실시간 데이터로 반영을 해서 분석을 하는 프레임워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면서 이제 LAK 방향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고요. 어, 이거는 이제 마지막 시사점인데 제가 <laughs> 학회를, 어, 가게 됐는데 너무 멀고 그곳은 너무 그곳은 멀더라고요. 근데 막상, <laughs> 막상 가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힘든 와중에도 저렇게 펄쩍 뛰어다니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 사진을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laughs> 저희 그 앞, 앞에서도 계속 LAPA 모델을 조금 강조를 하면서 엘에이 그 LAPA lab은 그 이 모델을 기반으로 연구를 했다는 것을 이제 조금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좀 엘에이케이와 비교를 해보면은 일치하는 전체적인 방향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연구의 흐름이나 방향이 일치하고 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뭐 모델을 개발을 한다거나 그거에 대한 단순한 처방을 넘어서 뭔가 교육공학적인 시사점을 얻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반면 조금 직접 가서 보니까 우리 연구랑은 너무 맥락이 떨어져 있는데 그들은 막 몇만 개의 MOOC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막 서른여섯 명 이렇게 분석을 하니까 <laughs> 거기서부터 이렇게 움츠러드는 게 조금 사실 있었습니다. 근데 뭐 아까 계속 앞서 말씀드렸듯이 데이터의 양보다는 얼마나 복잡한가 <laughs> 그런 부분이 좀 더 이제 중점적으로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 오히려 그 국내에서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연구가 엘에이케이의 그런 다양성에 기여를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장점을 좀 더 생각해 보았고, 혹여 우리가 조금 전체적인 LAK, 엘에이에 대한 연구 방향이 조금 좀 다르더라도 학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연구 방향으로부터 우리의 연구의 보-, 방향을 조금 서로 보완해 나가면서 같이 진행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시사점을 얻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